나 찌, 찌는 거 봐봐요. 뒤졌다.
호호! 호호호!
어디 있어요?
가는구나.
아파트.
내려가요, 내려가요.
내려가야 돼?
여기 안 좋아, 여기 안 좋아.
제대로 쪼이고 있어.
여기 불리해요.
오, 잠깐만, 잠깐만.
우와!
어, 어디, 어디, 어디?
야, 옥상, 옥상.
이 건물?
에이.
내려가요, 내려가요, 내려가요.
내려가라고?
아니, 아니.
걸릴 텐데.
아, 뒤로 떨어지면 되잖아. 떨어지면. 안 떨어져,
내 창문, 창문, 창문으로 와야 돼, 창문으로.
길 못 찾는다.
보이지 않아.
<laughs> 너무 길 못 찾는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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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에이, 빨리, 어디, 어디 갔어?
여기? 어디, 어디?
맨 꼭대기, 맨 꼭대기, 맨 꼭대기.
맨 꼭대기층, 맨 꼭대기층.
올라가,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요.
올라가, 올라가, 빨리 올라가. 길을 못 찾아, 왜?
맨 꼭대기층, 맨 꼭대기층.
내가 사실 사막 맵이 익숙하지가 않아.
야, 이거 길 못 찾아 죽으면 대박이다.
어디, 여기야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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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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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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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. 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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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.
안에, 안에.
<laughs>
어디, 어디, 어디야?
밖에, 밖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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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안에, 안에, 안에. 여기, 여기, 여기.
야, 창문 있잖아,
여기.
아니, 아니, 여기.
옆에. 뒤에, 뒤에, 뒤에. 오른쪽, 왼쪽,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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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
디,
왼쪽, 왼쪽, 뒤, 뒤,
뒤,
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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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뒤.
뒤!
디, 디, 디.
오른쪽에 나가면 창문 빨리 나가
그, 그, 그렇지, 그렇지, 그, 거기, 거기.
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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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있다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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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왜들 그러시오 도대체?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
야, 빨리 와.
뭉개버려.
어디 있지? 어디 있지?
나 우지랑 움프야.
재판에 뛰어다니는 사람을 봤.
야, 삼 미터, 삼 미터. 삼 미터라고.
알았고. 왜?
어? 무게적 안정감. 일로 가면 왠지 뒤질 것 같지 않아?
왠지
보급이 지나가는데 쟤는 떨구고 왔을까?
어, 죽을 것 같아. 험난하구만.
그럼.
프레임이 너무 떨어지는걸?
와.
키, 키, 키를 눌러! 어!
어, 뭐야. 어, 씨.
빨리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
내 체력 보소. 저 새끼가 한 번 더 와서 나 박았어.
왜 니네 뭐 만났어?
아니, 오토바이 만났어.
어, 상토바이를 만났어. 그대를 만나고.
그대를 만나고.
거기까지만 해.
네.
얍.
<laughs> 사바 여기 부스스 있다.
어, 가스스!
어.
봤어?
가, 가스스야?
<laughs> 봤어?
와, 왜? 우와, 왜?
난 부스스 좋아.
방금 덤블링 했는데?
<laughs> 개쩔었어.
방금 삼토바이로 덤블링을 했는데?
<laughs> 멋있어.
나중에 보여줄게.
여기 두 명 있어.
내 근처에도 두 명이.
나 내리는 쪽엔 없어. 일단 상 위에 언덕 쪽엔 없어.
저 밑에 집에 한 명 내려.
아, 있네? 어, 저 새끼, 아, 잠시만. 나 미안해. 미안. 나 죽, 나 이번에도 죽을 것 같은데?
안 돼.
네.
앞에 어떤 새끼가 펌프를 주웠어. 근데 나 톡 까고, 톡 까고 있어! 아, 안 돼, 안 돼. 살려줘, 제발.
<laughs>
응, 저기 바닥.
따라오니?
바다의 업보이다.
안 따라온다, 안 따라온다. 다행이다. 와, 살았다.
끝까지 따라간다. 끝까지 따라간다.
아, 밥에서
끝까지 따라.
나오는데.
아, 좆됐다! 역관광!
아씨, 펌프, 진짜 짜증나. 걔야, 걔, 걔 죽여. 그렇지. 고마워.
음,
그렇지 하자마자 나 죽었어. <laughs>
어, 잠깐만.
내 쪽에, 내 쪽에 온다. 내 쪽에 온다. 내 쪽에 온다. 살려주세요.
<laughs> 뭔 소리야?
잠깐만, 피가 없는데?
살려주세요. 어, 오지마, 오지마.
너무, 너무 먼데? 왜 이렇게 멀리?
Don't touch me. Don't touch me. 아.